전 재산을 다 잃은 제게 자식들이 하는 말이 충격입니다. 세 남매를 모두 독립시키고 혼자 산 지도 어느덧 십 년이 됩니다. 오랜만에 옛 공사판 동료들과 막걸리 잔을 기울이게 됐습니다. 여름엔 쇠처럼 달아오른 철근을 들었고 겨울엔 얼어붙은 손으로 벽돌을 나르며 자식들 대학 보내고 결혼까지 다 시킨 친구들이었습니다. 술기운이 조금 오르자 한 친구가 울먹이며 말하더군요. 자식들한테 용돈 좀 달라 했다가 사람 취급도 못 받았어. 평생 공사판에서 뼈 빠지게 일하며 뒷바라지 다 해줬더니 노후 준비도 안 하고 뭐 했냐는 소리를 하더라고. 순간 자리가 조용해졌습니다. 누군가는 고개를 떨궜고 누군가는 말없이 술만 들이켰습니다. 그때 문득 내 아이들은 어떨까 싶어졌습니다. 아이들의 진짜 마음이 두렵기도 했지만 한 번은 꼭 확인해보고 싶어졌습니다. 먼저 큰아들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. 아빠가 빚 보증을 잘못 써서 집도 건물도 다 날렸다. 지금 갈 데가 없어. 잠시 흐르던 침묵. 돌아온 목소리는 차가웠습니다.
아버지, 저도 여유 없어요. 회사도 너무 힘들고요.
둘째 아들은 전화조차 연결되지 않았습니다. 사정을 문자로 남겨두었더니 짧은 답장 한 줄이 전부였습니다. 지금 해외라 바쁩니다. 그 순간 가슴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. 더 이상 아버지가 아니라 그저 짐이 되어버렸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마지막으로 찾은 곳은 시장 골목 막내딸의 작은 분식집이었습니다. 딸에게 전화를 하자 바로 가게로 와달라고 하더군요. 문 앞에 서 있는 저를 보자 딸은 국자를 떨어뜨린 채 그대로 달려 나왔습니다.
아빠 무슨 일이야, 왜 이렇게?
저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그저 고개만 숙였습니다. 딸은 말없이 뜨거운 어묵탕 하나를 제 앞으로 밀어줬습니다. 그 국물이 목이 아니라 가슴으로 흘러 들어왔습니다. 딸은 오갈 데 없다는 저를 곧장 집으로 데리고 갔습니다.
아빠 오늘 많이 힘들었죠? 아무 걱정 말고 오늘은 푹 주무세요. 내일부터 아빠 일은 저희 부부가 같이 하나씩 해결해 볼게요. 앞으로 저희 집에서 같이 지내요.
그날 밤 저는 이불을 뒤집어 쓴 채 소리 없이 울었습니다. 그리고 평생 지켜온 것 중 가장 값진 것이 무엇인지도 분명해졌습니다. 제가 가진 건물을 누구에게 줘야 할지도 정했습니다. 저와 같은 생각이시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